제가 늘 잘하는 결혼의 의미, 이제는 변했다. 가족 의미가 이전과는 다르다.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는 많이 변했어요. 변해갖고, 근데 결혼은, 어, 뭐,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식, 인류 번식행위잖아요. 그죠? 번식행위. 아니면, 연애. 이 두 개 결합된 거잖아요. 이 둘만의 사랑스러운 감정, 두 사람의 사랑스러운 감정. 근데 둘, 두, 특별한 경우 아니면 두 사람의 사랑스러운 감정은 어떤 결과를 낳는다? 아, 우리가 이 사랑스러운 감정의 결과물을 한번 낳아볼까? 이런 거잖아요. 아, 이거 만들어볼까? 그 자식이 생기잖아요. 그 옛날에 나 누구 들었지, 뭐, 나 같은 사람, 나를 닮은 애를 낳고 싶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그런 거잖아요. 음, 미친 소리 하지 마라. 안 했지. 미친 소리 하지 마. <laughs> 겁나는 소리 하지 마. 그럼 뭐가 좋아 내가. 나는 싫거든요. 내 같은 놈이 또 내 자식으로 있으면 나는 그게 싫어서 저는 결혼 안 한다는 거예요. 저는 이십 대부터 제가 결혼할, 결혼을 안 하는 그 중에 전제 조건이 무조건 있습니다. 자식을 놓으면 안 됩니다. 자식을. 나는 자식을 안 놓는 조, 조건에서 결혼을 할 수 있지만 여자들이 안 그렇잖아요. 자식을 다 낳으려고 하지. 나는 자식 낳으면 안 되거든요. 자식 싫, 싫다거든요. 그냥 싫어, 싫은 건 뭐 특별히 이유가 있겠습니까? 싫으면 싫은 거지. 자, 저는 그래서 그, 저, 저런 생각을 옛날부터 한 겁니다. 꼭 자식을 낳아서 가정, 자식이 있는 어떤 가정의 형태로 어떤 뭘 꼭 해야 되나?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렇죠. 어, 일종, 일종의 그거였죠. 딩크족? 어, 맞아요. 저는 딩크족. 저는 딩크족, 어, 그 이야기 나왔을 때 보고, 어, 난 딩크족 맞다. 나는 결혼을 할 수 있지만 자식은 없, 없, 없어야 된다. 가 내 생각이었거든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자식을 낳아서 자신의 유전자를 세상에 펼쳐야 되는 건 꼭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유전자를 펼치는 것이 그 있잖아요. 꼭, 꼭 결혼을 안 해도 펼칠, 펼칠 수는 있잖아요. 여기저기 씨 뿌리 가지고 나오면 되는 거고 뭐 그런 거 많잖아요. 그, 저 뭐야, 중국의 놀라운 결과 아십니까? 예, 공식적으로 나와 있는 건데 이천이십 년도 들어가지고 실제로 또 의학적으로 나온 거 발표된 거예요. 중국에서 어, 유전자 검사를 해가지고, 미국도 비슷하게 나왔더라고요. 유전자 검사를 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부부간에 자식이 태어났는데 뭔가 이상해서 친자 검사를 했는데 그 중에 삼십 퍼센트는 아빠가 지 아빠가 아니더라. 미국도 거의 제가 알고 비슷한 비율일 거예요. 저번에 나온 거 봤거든요. 디엔에이 검사 많이 하니까. 그러니까 막 보세요. 막 어느 유전자이 어디시에 퍼지, 아들 많이 퍼지고 있잖아요. 어떻게든. 진짜 중국에는 실제 사건 하나 있었습니다. 어, 어떤 여자가 결혼하고 한 사람하고 애를 서희를 낳았어요. 그 다음에 애를 네 명째를 또 임신한 거예요. 근데 뭐냐면 이때 이 남자는 이, 이 자기 아내와 관계를 갖지 않았었거든요. 본인이 나는 안 가져, 안 했, 안 간지 오래됐다. 그리고 안, 안, 한, 안 했다. 관계를 안, 가- 안 했다. 그리고 같이 살지도 않고 왔다 갔다 뭐 일대만 했는데 어떻게 아가 생겼냐. 그래갖고 친자 검사를 했어요. 그 어떻게 됐냐. 남의 아죠, 당연히. 이거 실제로 있었던 일이거든. 방송에도 나왔던 거고, 중국 방송에도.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그래서 이, 얘가, 이 남자가 혹시나 해갖고 위에 세 명을 다 한 거예요. 위에 세 명을. 셋 다 달랐어. 지 새끼가 아무도 없는 거예요. 결혼 생활을 그래 오래 했는데 내 와이프가 아를 세 명, 이제 네, 세 명을 낳아서 기르고 있고 네 명째를 낳았는데 위에 세 놈들이 다 지 새끼가 아니었던 거예요. 야, 그거 마누라 안, 안 때리신 게 다행이래. 뭐 이런 말 쓰면 안 되지만 얼마나 웃깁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세상에는 다양한 방법으로 유전자가 펼-, 펼쳐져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굳이 저는 별로 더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어, 저뿐만이 아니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식, 그러니까 귀찮아서가 아니고 굳이 어떤 결혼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이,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원래 결혼이란 말 자체의 의미가 자식을 낳기 위한 형태로 단지 번식 행위만 갖고 있던 건 아니거든요. 내가 마-, 뜻이 통하고 마음이 통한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과 어떤 영적인 정신적인 교류를 하면서 평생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말년에 외-, 외롭지 않냐? 그러니까 외로움, 내 외로움 달래주러 애, 애가 필요한 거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아니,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로 나는 자식을 낳아서 우리, 우리 양쪽에 모아, 모여가지고 뿌리를 이어나가고 자손도, 어, 인간도, 그, 그, 그 문명, 뭐 문명, 여러분 문명이 뭐 전승 짜돌 할 거 뭐 있습니까? 짜다른 문화적 존재도 아닌데. 근데 뭐 어쨌든 간에 번식을 통해 가지고 인구를 확장하고 늘리고, 그런데 일, 일, 일가 좀, 좀 기여하겠죠. 사실 여러분들 대, 대다수의 사람들이 뭐 그다지 인간 문명을 발전시킬 수 있는 기술이나 이런 걸 가지고 있지는 않잖아요. 그렇게 막 그 정도 아니니까. 그럼 우리가 서로 인정합시다. 그런 거니까 그런 사람들은 그냥 자식을 낳, 낳아서 인류를, 인류의 개체를 늘리고, 개체를 또 이렇게 늘리면서 그 중에 또 좀 자, 좀 공부 잘하거나 뭐 뛰어난 애가 나와가지고 인류 문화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일을 하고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대다수는 그냥 어떤 인구수를 맞추는 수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는 어, 자식, 자식 번, 어, 자식 번식이라는 개념이, 개념으로서 결혼이 맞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 외에 다른 의미로서 인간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사고, 이성체계를 통한 사고를, 사고를 할 수 있는, 그리고 나와 사고가 맞는 사람과 함께 의식을 교류하는 이런 형태로 가는 결혼은 반드시 또, 또 다른 형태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점점 더 그런 것이 많아질, 많아질 겁니다. 단순히 귀찮다, 싫어서가 아니고, 왜냐하면 이런 이야기는 좀 안 좋게 들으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자식을, 결혼해서 자식을 낳아가지고 정말로 나, 여러분들이 낳은 자식이 세상에 빛가 되고 거름이 되고 소금이 되는 필요한 사람들만 놓을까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냥 머릿수 맞춰주는 정도? 그 지금 지구상 사람 많아요. 굳이 머릿수를 맞추지 않아도 돼요. 지금보다 폭발적으로 인구가 더 늘어날 필요도 없어요. 정말 진짜 인도나 아니면 아랍 이런 데 가보세요. 막. 정말 대책 없이 퍼질러 나온 거 많거든요. 아프리카 이런 데 가도 그 상황에서도 물론 피임을 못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 절망적인 상황과 대책 없는 상황에서도 아 나와가지고 막 둘이 세계 뭐, 아유 도대체 뭐 잘난지. 지금도 그 팔레스타인 그 가자 지구 가보세요. 이 지금 폭격의 전쟁의 상황에서도 아 만들어 아 줄줄줄 달고 있고, 냉정하게 말하고 걔들 자라서 뭐합니까? 그냥 인간으로 태어나면 인간의 가치가 있습니까? 뭘, 뭐 할 건데 나가지고 나하고 자라가지고 도대체 이 지구상에 뭘 하는데? 어떤 인간이 인간이면 답니까?
가치 있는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가치 있는 행동을 하는 것도 아니고 가치 있는 삶을 사는 것도 아니잖아요. 사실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예요. 태어나면 자기 좋은 거 먹고 살고 자기, 자기 인생 즐기려고 그래 사는 거지, 뭔가 이 세상을 위해서, 자연을 위해서, 이 뭐 어떤 인간과 인간 간의 관계를 위해서 노력하는 게 별로 없잖아요. 그런 사람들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은 그냥 머릿수 맞추는 거잖아요. 그걸 우리는 평범한 소시민, 평범한 사람들, 일반적인 민중이라고 우리는 그냥 좋게 포장할 뿐이지, 그냥 머릿수 맞추는 거 외에는 과연 무슨 의미가 있었, 있었나요? 없지 않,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어, 그런 꼭 다 저렇게 해야 된다는 걸 할 필요가 없다고, 그러니까 다 저렇게 번식을 하고 애를 낳고 가정을 만들어야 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아, 저부터도 뭐 굳이 내 유전자가 굳이 뭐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데 모르겠습니다. 그냥 제가 잘났다는 건 아니지만은 유전자가 필요 없는 애들까지 피, 많이 나왔더라고 보니까 진짜로. 그러니까 뭐 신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그냥 가치 없는 거잖아요. 사실은. 제 아이가 가-, 너무 심하게 될지 모르지만 가치가 있나요? 인간이 무슨 가치가 있나요? 여러분, 당신들, 당신, 여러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의 자손이 어떤 가치가 있나요? 인간적으로, 사회학적으로 어떤 가치가 있을까요? 가치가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럼 확률이잖아요. 근데 어떤 가치를 가질까요? 그래, 그래서 그런 철학적인 질문이나 철학적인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를 빼야 그냥 굳이 인간 세상에 사람은 안 그래도 많아요. 칠십억이 넘어요. 너무 많아요. 인도는 아마 십몇, 십사, 그 통계도 안 잡, 안 잡히잖아요. 중국도 안 잡히고. 인도는 통계 안 잡힙니다. 인구조사 한번 하는데 몇 년 걸립니다. 거기. 그러니까 대, 제대로 되지도 않아요. 그리고 아직 통, 통계 안 잡히는, 안 잡는 인구들이 너무 많단 말입니다. 중국은 그나마 시스템이 공산국가가 되고 나서부터 그나마 시스템이 돼가지고 어쨌든 뭐라 좀, 그래도 좀, 좀 시스템 안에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인도는 공산국가 아니다 보니까 시스템이 안 되잖아요. 인도 그 돈, 돈 보세요. 그리고 인도에서 무슨 문서 나올 때 안 보세요. 이 언어가 몇 개인지, 공식 문서 언어가 몇 개인지. 영화관에 가면 자막이 몇 개 달린다 하잖아요. 이 동네 자막, 저 동네 자막, 다 북부, 남부, 동부, 서부 자막이 다 다르다 하잖아요. 다 다르다 보니까, 인도 영화 보니까. 그런 나라입니다. 그리고 맨날 치고받고 싸우고 사는 저 중동 이런데 인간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맨날 싸우는데. 파키스탄, 인도 싸우는 것도 마찬가지고, 중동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 이제는 결혼생이 바뀔, 바뀔 거고 바뀌어야 됩니다. 이제는 꼭 자, 정말 자식을 놓는 결혼이 아니더라도 그냥 해, 이제 인정해줘야 되고 받아줘야 됩니다. 꼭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아야 되, 낳고, 아, 그런 것 때문에 자꾸 설계를 해야 되고 사회 기반도 만들어야 되고 학교도 만들어야 되고 자꾸 이게 교육을 시켜야 되고 그거 하다 보니까 불필요한 것들이 늘어나잖아요. 자, 지금 어, 이천 년대 지금 이제 애들이 자라는 천구백구십 년 이천 년대생 애들이 자식을 낳아 놓을 거잖아요. 놓고 있고 이천 년대 이천 년생들이 좀 있으면 이제 십 년 후면 이제 자식을 낳을 시대인데 그 시대에 오십만이거든요. 더 줄어드는 거지 이제. 인구가 좀 줄어들, 한국은 줄어들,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왜? 위는 죽지 않고 밑에는 줄어들고. 이거 뭐 한국은 어떻게 장기적으로 망하는 것이 망조가 돼 가고 있는 겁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야 되는데 어떻게 늘릴 건데 지금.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도 그것이 두 세대는 걸쳐야 이게 회복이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걸쳐는 지금부터 지금 삼십 대들부터 지금 이십 대들까지가 무조건 결혼해가지고 모든 사람이 다 결혼해가지고 자식을 두세 명, 두세, 두세 명씩 낳아야 이게 인구가 늘어날 건데 그게 가능합니까? 불가능하지. 그걸 또 인간 동물이 아닌데 그렇게 시킬 수 있습니까? 새벽종이 울렸네 그 시기가 아니잖아요. 새벽종이 울렸네 시대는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왜? 하도 많이 낳아야 되니까. 서너 명씩 낳으니까. 일곱, 여덟 뭐. 서너 명은 보통이었죠. 일곱, 여덟은 또 많았는데. 그냥 쭉쭉쭉 낳은 거잖아요. 그때만 해도. 이제는 그, 그 앞으로 이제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그러면 뭐 할 겁니까? 이제는 결혼이 자식을 키워서 일, 자식을 번영, 번성시키고 일, 인구수를 늘리는 어떤 그런 개념에서 벗어나야 된다, 된, 되는 겁니다. 그리고 벗어날 겁니다. 굳이 그 행위를 더 많이 해야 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점점 더 그냥 둘만의 관계로 가는 것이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저 좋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저간에 젊은 친구들 보고 만나서 그 이야기 합니다. 아, 대충 살아라. 너가 오래 살아야 되기 때문에. 자, 백 살까지 산다 생각해 보세요. 그 백 살까지 살면 백 살까지 사는 동안 나도 내 인생 책임져야 돼. 이제 몇십 년 더를 연금으로 다 해결할 수 없잖아요. 근데 우리는 늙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수명은 백 살인데 내가 활동할 수 있는 시간 칠십 대, 길어야 팔십 대 끝, 끝입니다. 그럼 이십 년 동안 허송세월이잖아요. 허송세월. 그러니까 허송세월 하면 어떻게 국가 시스템을 받쳐줘야 되는데 그 받쳐주는 건 누구 몫입니까? 전부.
그래서 낳지 마라 그래. 야, 너 그거 낳으면 너 그거 너 자폭한다 나중에. 고생한다. 진짜 고생한다. 그냥 재밌게 둘이 살다 가라. 굳이 굳이 가고, 야, 누가 뭐 자식을 낳아본들 니 죽고 나면 그 자식은 모르잖아. 이 연관도 없어지니까. 그거 맞잖아, 현실이. 둘이 재밌게 살, 살고 가라고 말하고 맙니다, 저는. 이 뭐 암울한 이야기처럼 들릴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결혼의 의미가 말 그대로 결혼, 서로의 뜻이 맞는 영혼과 영혼이 만나서 함께 지내는 그런 시간이 될 거고, 그렇게 돼 나갈 겁니다. 그렇게 돼 나가는 게 정상이고 그렇게 돼줘야 돼요. 언제까지 지금, 지금 자꾸 국가 소멸이 될 거기 때문에 자, 결혼해서 자식을 낳아서 키워야 된다. 그거 결혼해서 무조건 자식을 낳아서 가정을 만들어야 된다고 하는 것 자체가 그냥 옛날에 만들어진 사고방식이었어요. 그것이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그죠? 옳다 그르다, 어, 뭐, 잘못 눌렸다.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이제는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시대가 됐다는 뜻입니다. 제가, 제가 말하는 거는. 물론 선택이, 선택의 문제죠. 근데 점점 더 이제 자식을 낳, 놓, 놓은 형태의 결혼이 아니, 아닌 것도 자꾸 늘어날 거라고요. 현실적으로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니까, 사람들 사이에서. 그죠? 그래서 이제 결혼은 두 사람이 알콩달콩 재밌게 오랜 시간 살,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결혼 이제는 너무 오래 살잖아요. 이제는 결혼을 일, 자기 평생에서 두세 번 하는 것을 당연하게 해야 되는 시대가 될 겁니다. 그래서 결혼이라는 제도를 바꿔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은 다음번에 한번 다룰 거예요. 다루려고 하고 있던 문제예요. 왜 인간에게는 단 한 번의 결혼만 필요할까? 그, 그거는 예전엔 수명이 짧았을 때는 괜찮아요. 지금 백 년을 살아야 되는데. 왜냐면 백 년 안에 뭐 다양한 걸 해볼 수 있잖아요. 왜 다양한 걸 해보라면서 결혼은 다양하게 못하게 해요? 다양한 경험이 좋다면 한 번 해가 맞추고 또 해도 되잖아요. 제가 급진적인 거 이야기해 드릴까요, 하나? 왜 일부일처마예요? 서로 다부다체 하자고. 서로 윤자 섞이고 더 좋은 거 아니냐고. 내 소유권만 주장하지 않는다면. 그건 너무, 너무 내가 앞서 나간 거기 때문에 말하지 않지만, 사실은 그게, 어, 사실은 과학적으로 더 좋은 방법이에요.
일부 다처가 아니고 다부 다처제 하자고. 그러니까 뭐 이라지 전부 다. 그 무슨 개 동물이냐고. 안 해도 이미 우리 여러분들 다부 다처를 살고 있었어요. 대부분 다. 예. 그게 너무 급진적인, 급진적이라기보다 사실은 한번 의논해봐야 되는 시기예요. 그리고 우리 이제는 수명이 길어졌기 때문에 우리 평생의 결혼이라는 형태, 이제는 한 번 아닌 두세 번이 당연한 거, 두세 번 할 수 있는 형태로 가야 되고. 그래, 그래, 뭐 사람들이 자꾸 막 우리의 사고방식이 넓어지고 좀 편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또 요, 요까지 주제 또 오늘 결혼에 대한 문제는 여기까지 주제 마치겠습니다.